진짜 맛있어. 이거 한 그릇만 더 주세요. 여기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맛집이에요. 여기는 먹는 방법이 일반 해장국이랑 달라. 진짜 맛있어. 오늘 내가 먹을 거는 오딱 해장국.
음.
먹는 방법을 보여줄게요. 여기는 김치를 이렇게 많이 푸는 이유가 있어요. 마늘이랑 요거는 빠질 수 없죠. 여기 음식에는 소주가 빠질 수가 없어요.
오.
고춧가루를 넣고, 나는 후추를 많이 넣어요.
음. 후추탕 아니야?
후추탕? 이게 <laughs> 후추를 많이 넣어야 맛있어. 그리고 이 먹는 방법이 뭐냐면 채김치를 여기다 이만큼 넣는 거야. 짜잔. 이렇게 넣어서 먹는 거랍니다.
오.
밥도 말아주고. 아, 진짜 맛있다. 진짜 여긴 최애 맛집이야. 아. 음, 고기랑, 음, 이게 안 넣어 먹은 거랑 넣은 거, 넣어 먹는 거랑 국물의 진함이랑 그 얼큰함이랑 이런 게 달라. 채김치가 진짜 맛있거든요. 그 채김치 얼큰함, 시원한 맛이랑 이 뜨끈뜨끈한 국물의 맛이랑 진짜 찰떡궁합. 닭이랑 올려. 음! 이게 닭의 영양가 때문에 몸이 싹 풀리면서 건강해지는 진짜 느낌이 들어.
뭔 소리야? 이게 중요해.
음.
이게 중요해.
아, 뭘 이래? 내가 누가
내가 여기를 원래는 술을 먹고 그 다음에 해장을 하려고 왔다가 다시 술을 부르는 그런 입맛.
음.
너무 맛있어. 해장이 안 돼. 또다시 술을 먹어야 돼.
선선할 때는 비 안 오고 눈 안 올 때는 내가 먹을 수 있어. 정말 무게를 못 먹죠.
지금 여러분 이거 다 먹었는데 모자라요. 모자랍니다. 사장님! 이거 한 그릇만 더 주세요. 너무 행복해요. <laughs> 그냥 한번 먹어볼까? 김치 떠와야 돼. 그냥도 맛있는데 넣어서 먹는 게 별미야. 김치를 또 갖고 왔습니다. 아, 맛있겠다. 음! 또 먹어도 맛있어. 아, 음. 이만한 맛있는 보양식이 없어. 집에서 한잔 해야죠. 맛있는 음식 앞에는 맛있는 술을 먹는 거야.
술은 나쁜 거잖아요.
하, 그렇죠. 하지만 얘가 나쁜 술의 독성을 다 빼줄 거야. 지금 땀 나는 거 보이죠? 이게 <laughs> 몸속에 나쁜 노폐물이 나오고 있는 거거든. 여기 왜 이제야 알았을까? 나한테 이 집을 소개시켜준 아는 분께 감사를 표합니다. <laughs> 음, 벌써 다 먹었어. 음. 아. 아. 헉! 왕건이 하나 샀어. 왕건덕이 하나 샀어.
잘 먹었습니다.